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더뉴레이입니다. 정말 제 채널에 자주 출연하는 녀석이죠. 더뉴레이입니다. 2019년 3월식에 주행거리가 18,000밖에 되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하부 상태 올양호 판정받은 럭셔리 차량입니다. 완전 퍼펙트한 상품입니다. 럭셔리 등급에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 프레스티지하고 차이점이라 하면 뭐 자잘한 거 빼고요, 프로토 에어컨 차이, 뭐 외관의 휠 차이, 그 정도밖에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그냥 동네 마실용으로 운행을 하시다가 소형 SUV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서 판매를 하게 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진짜 기름만 넣고 타도 될 정도의 완벽한 컨디션 상태입니다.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은 이 차량을 소개를 해드리고 영상 후반에 제가 사무실로 이동해서 이 차량에 대한 특징이라든지 시세는 현재 어떤지 이것저것 말씀을 드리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레이를 빠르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외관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럭셔리이기 때문에 휠이 일반 알루미늄 휠이죠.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올라가 이제 블랙 휠이 들어갑니다. 타이어 상태, 휠 상태 완벽합니다. 면 보시면 문콕 하나 보이지 않고요. 이 하단 부위 사이드 실 쪽도 보시면 아주 깨끗합니다. 레이하고 모닝 말씀드릴 때는 항상 사이드 실 보라고 말씀드리죠. 휠 완벽하고요. 타이어 완벽합니다. 뒷면에서 보시면 순정 후방 감지기, 순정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 6대4 분할 시트입니다. 분할이 돼서 내려가죠. 이런 식으로. 트렁크는 어쩔 수 없죠. 레이가 넓을 수는 없습니다. 적재할 수 있는 공간도 자그마하지만 하여튼 상태는 사용하지 않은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이런 마감재 전반적으로 깨끗하죠. 천장 부분 완벽합니다. 블랙박스 있고요. 마감재 이쪽도 보세요. 흠 하나도 없습니다. 이 차는 정말 19년식 같지가 않아요. 정말 한 달 정도 운행한 차량이라고 볼 정도로 정말로 깨끗합니다. 조수석면도 보시면 휠 깨끗하고 타이어 완벽합니다. 문콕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 이쪽 면도 사이드 실 한번 보세요. 아주 깨끗하죠. 그리고 조수석 휠에 보시면 깨끗한데 여기에 살짝 흠이 보입니다. 모서리 부분으로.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시동을 걸고 엔진룸을 보여드릴게요. 자, 엔진룸입니다. 카파 DOHC. 자, 엔진 이 안쪽으로 보시면, 자, 이 바디, 엔진 바디 보세요. 그냥 뭐 은색 그대로, 그냥 신차 때 그대로인 상태.
엔진룸 안쪽 구석구석 미션도 봐도 아주 깨끗합니다. 완벽한 엔진 상태이죠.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정말로 기름만 넣고 그냥 타시면 될 정도의 컨디션입니다. 자, 실내입니다. 윈도우 스위치, 자동 접이식 미러, 전동 시트는 빠져 있죠. 원래 레이는 전동 시트가 없습니다. 이 시트 상태 보세요. 컨디션이 굉장합니다. 키 두 개 받아놨고요. 이 시트 상태, 도어 트림 쪽, 대시보드 쪽 엄청납니다. 그냥 신차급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주행거리 보시면 18,700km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작동 아주 잘 됩니다. 블랙박스 2채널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바닥면도 이렇게 구석구석 보시면 저 비닐도 안 띄셨네요. 정말 그냥 깨끗한 신차급입니다. 매뉴얼도 있고 이런 구석구석 무슨 먼지가 있는지 그런 것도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완벽한 상태입니다. 이 당시 레이는 크루즈 컨트롤이 빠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신차 나오는 거는 크루즈 컨트롤을 추가로 넣더라고요. 지금 빠져 있고요. 그 대신 블루투스는 됩니다. 쪽 보시면 열선 시트 좌우되고요. USB 단자 있고요. 자, 뒷좌석입니다. 뒷좌석의 엄청난 넓이. 아, 정말 넓어요. 열선 시트 뒷좌석에 있죠. 자, 뒷좌석에서 제 무릎 보세요. 이렇게 누웠는데 무릎 이 주먹이 두 개 들어가요. 엄청나게 넓죠. 자, 제가 이렇게 앉았는데도 굉장히 넓습니다. 헤드룸도 뭐 말할 거 없이 굉장히 넓어요. 천장 부분도 다시 앞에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중고차 매물은 항상 많아요. 많은데 제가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하는 차는 그 영상들 중에 제가 엄청나게 칭찬하는 차는 또 고르다 보면 몇 대 되진 않아요. 그 중에 하나인 차량이에요. 이 정도 매물은 정말 중고차 시장에서 찾을 때 많지가 않은 차량이라고 보셔도 돼요. 이 사용감이 많지가 않으니 너무나 깨끗하고 뒷좌석도 어디 뭐 시트 하나 해지거나 그런 게 전혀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더 뉴 레이에 대해서 시세라든지 뭐 등급 옵션 그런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더 뉴 레이로 해서 한 19년, 20년식 트렌디, 럭셔리, 프레스티지로 조회를 한번 해봤더니 23대가 나옵니다. 가장 저렴한 차량이 이제 700선 정도 하고요. 가장 비싼 차량은 1430만원까지 있습니다. 가장 저렴한 차량 한번 살펴볼게요. 2019년식 주행거리 10만 킬로 차량인데요. 뭐 내비게이션도 있고 사제 내비게이션입니다. 럭셔리니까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성능 점검 보시면 용도 변경이 있는데요. 사고가 좀 큽니다. 가격이 690만원 나왔는데요. 사실 가격이 굉장히 괜찮은 금액입니다. 구형 레이 금액이에요. 구형에서도 뭐 800만원, 900만원짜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690만원이면 이 사고에 대한 게 수리만 잘 돼 있다고 생각을 하고 더 뉴 레이가 구입하고 싶다면 뭐 700선에 이런 차량 구입한다면 뭐 나쁘지 않은 금액이죠. 이 차량이 가장 비싸게 나와 있는데요. 1430만원 나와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의 옵션은 뭐 그 당시에 넣을 수 있는 옵션은 다 집어넣은 것 같아요.
성능 점검 보면은 용도 변경 없고요. 단순 교환도 없고 하부 상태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근데 가격이 1430이면 좀 애매하죠. 사실 뭐 19년식을 1430 주고 사겠다, 그건 좀 아닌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2021년식으로 해가지고 프레스티지는 아니더라도 그 당시에 뭐 베스트 셀렉션이라는 등급이 있었는데 2021년식 뭐 베스트 셀렉션 같은 경우에도 뭐 한 1400, 500이면 살 수 있기 때문에 좀 고민할 필요가 있죠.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차량은 영상 속 차량입니다. 2019년식의 주행거리가 18,000밖에 되지 않은 굉장히 이 연식 대비해서 신차급에 속하는 차량이라고 보면 되는 차량이죠. 성능 점검 보시면 18,700에 용도 변경 없고 전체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하부 상태도 당연히 올량호 판정받았고요. 더뉴레이는 워낙 제 채널에서도 많이 소개해드리고 했던 차량이어서 뭐 했던 말씀을 뭐 계속 드리긴 하겠지만, 이 이제 구형 레이부터 구입하면서 이 이제 카파 엔진에 대한 그 누수라든지 엔진오일 누유에 대해서 항상 말씀을 드렸고, 이 더뉴 레이 같은 경우에는 그게 많이 보완된 차량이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2019년도 더뉴 레이는 크게 네 가지였습니다. 디럭스, 트렌디, 럭셔리, 프레스티지였습니다. 이 트렌디 등급부터 이제 14인치 휠이 들어가고요. 사이드 repeater, LED 사이드 repeater가 있는데요. 이 사이드 repeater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좌석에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스마트 키가 빠져 있죠. 럭셔리를 구입해야 스마트 키가 들어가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고 핸들 열선이 들어가는 게 럭셔리 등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이 이제 15인치 그 블랙 럭셔리 알로이 휠이 들어가고요. LED rear combination lamp가 들어가고 LED 보조제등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계기판 자체가 얘가 이제 supervision cluster도 들어갔었어요. 그리고 에어컨 보면은 여기가 액정이 들어가는 프로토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그게 프레스티지 등급이었어요. 이상으로 더뉴 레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뭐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 주시면 제가 친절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 카톡 전화 문자 주셔도 됩니다. 이상 양병준이었고요. 또 좋은 차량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